반갑습니다. 대진입니다. 어, 어제 오후에 <clears throat> 고향 좀 내려왔습니다. 그 큰 비가 온다길래 그 주변에 그 전원주택 손볼 데가 좀 있어 가지고 겸사겸사 고향에 내려왔습니다. 음, 고향에 내려오니까 어제 뭐 생각보다 큰 비는 내리지 않고 새벽에 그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흐린 날씨에 뭐 선선하니 여름 휴가 왔는 것처럼 선선하게, 선선하고 참 조, 좋은 것 같습니다. 덥지도 않고 날씨가 선선하고 좋습니다. 아따, 이제 그 자두가 그 올자두는 다 수확을 하고 그 헐무사 하는 그 좀 굵은 씨알이 좀 굵은 헐무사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못 심어놓은 나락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원래는 뭐 봄에 갈물지 않고 비가 좀 많이 와줘서 모든 농작물이 잘 자란 것 같습니다. 그 수확이 좀 많다 보니까 그 뭐 과일값이라든가 자두값은 많이 내렸다고 하네요. 그래 농민들이 힘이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가격이 저렴하니까. 보자, 오늘 밭에 농작물을 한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것이 헐무사, 뭐, 그 품종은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 자두가 상당히 씨알이 굵습니다. 그 오 분 주말이나 다음 주 주중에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런 자두나무가, 헐무사 종류 자두나무가 한 다섯 그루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건 뭐 호박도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
몇 개 따먹어 봤는데 새콤합니다. 새콤해. 새콤달콤합니다. 아직까지. 이 씨알이 뭐 거의 복숭아만 합니다. 복숭아만. 고추도 이거 뭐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고추. 고추도 잘 자라고 있고, 고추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피자박 하나 뭐 하나. 요 수박도 하나 이렇게 달려가 있습니다. 뭐 갖가지 채소들. 이거는 깨, 깨 심어 놨는 곳입니다. 이 자두나무가 뭐 비바람에 부러져 버렸습니다. 요 옥수수도 이렇게 열매가 맺어가고 있습니다. 옥수수. 이거는 옥수수입니다. 옥수수. 깨, 깻잎에 요 벌이가 한 마리 수정하러 들어갔습니다. 나오질 않습니다. 벌이 수정하러 들어갑니다. 이거는 여기는 홍감자라고 합니다. 홍감자. 어, 몇 개 캐 먹어보니까 홍감자가 맛있더라고요. 타박타박한 게. 여기는 뭐 참외랑 수박, 저번에 이 수박이 큰 거 하나 보였었는데 보이질 않네요.
오이, 오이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 수박이 하나 이렇게 있네요. 수박, 수박. 이거는 가지. 아이고, 이는 이 뭐 참새들이가 자두를 쫓아 먹어버렸네요. 여기는 이제 호박, 호박, 호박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아유, 자두가 막 상당히 굵습니다. 씨알이 상당히 굵습니다. 이 뭐 참새가 이래 새들이 와서 쫓아 먹는 겁니다. 요것을 부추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부추, 정구지 부추꽃. 이것은 뭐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누님이 심어 놓은 것인데 열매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요 대추나무가 요거 죽은 줄 알았지만도 비가 요 자주 오니까 다시 살아나네요. 대추나무입니다.
아이고요, 저수지 물이 만수가 되었습니다. 만수. 고기가 잘 잡힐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에, 아니다, 금요일 저녁에, 내일 저녁에 친구들 밤낚시 올, 올란지 잘 모르겠습니다. 친구들 밤낚시 온다 하면은 같이 낚시 좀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요 풀무사 종류 자두나무가 한 다섯 그루에서 여섯 그루 정도 남았네.
뭐라도 먹이고 싶은 할머니, 결국 마지못해 짭짤한 햄인데요. 요즘 햄 사랑에 푹 빠졌다네요.
아이고, 아유, 여러분들
반찬들과는
뭐 초, 고향에 내려오니 마음이 편하고 참 좋습니다.
이대로 포기할 할머니가 아니죠.
어, 그 월, 월요일 날 그 경주에 작업 갈 거 토요일 날 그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나물을 한 끼에
그래서 뭐 특별한 상황이 없는 한 그 토요일 날 아침 일찍 올라가서 월요일 날 작업 갈 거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한 이틀 동안 그 고향에서 편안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유롭게요.
결국 해로만 아쉬운 식사를 마무리합니다.
이 비가 많이 오면은 이거 옥상을 마-, 옥상을 만들었는데 비가 이거 장마가 지고 하면은 비가 좀 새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 문제 때문에 고향에 내려왔는데 뭐 예, 아직까지 물은요 처마에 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
뭘 먹던 짭짤한 밥은 기본. 요즘 들어 짠 음식만 부쩍 찾는다는데요. 이젠 갈수록 점점 더 짜게 먹으려 해서 할머니의 근심은 깊어져만 갑니다.
자, 여러분들 방송 종료하고 맛있는 점심을 해 먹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짜지, 조기 짜지.
뭐 점심은 여기 뭐 밭에 갖가지 채소가 있고 하니까 뭐 된장 끓여 먹어도 되고, 어, 이거 뭐 냉동실에 고기도 있고 하니까 맛있게 해 먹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안 하지 않고 비벼 먹으라면 좋아요. 왜 저로서는
어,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방법이 없어요. 혼자서는. 평소 채소 편식이 심하고 짠